이공이공 한영고 통합과학 일 학기 중간고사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. 자, 그림을 좀 볼게요. 별의 진화 과정을 나타낸 것이고, 자, 위에 거는 적색거성 지나서 뭐 이렇게 끝에 백색거성까지, 아래 거는 초거성 이렇게 지나서 끝에 중성자별까지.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거 기억할까? 요 위에 거는 질량이 태양과 비슷한 별의 진화 과정이지? 될까요? 아래 거는 질량이 태양보다 한 열 배 이상, 그죠? 무거운 별의 어, 진화 과정이죠. 그죠? 될까? 그럼 바로 풀게요. 자, 차근차근. 자, 기역부터. 별의 질량은 A가 이보다 작다. 그렇죠. 이가 더 큰 거지. 그지? 됐니? 바로 기역은 맞고요. 니은번에 B 과정에서, 자, B 과정. 자, 쌤이 요거 적색거성 잘 물어본다고 했어요. 자, 주계열성에서 적색거성 이제 크기가 커진 거죠. 될까? 쌤이 크기가 커지면 밝기는 밝아진다고 했고요. 맞을까? 그 다음에 요 A 주계열성은 태양 같은 별이니까 노란 색깔 띠잖아. 그지? 적색거성은 붉은 색깔 띠잖아. 그죠? 그럼 표면 온도는 어, 얘가 더 높은 거죠. 그죠? 될까요? 어, 붉은 쪽 갈수록 어, 표면 온도가 낮은 거고, 파란 색깔 갈수록 표면 온도가 높은 거였지. 그지? 기억날까? 따라서 표면 온도는요, 표면 뺄게요. 낮아지는 게 맞습니다. 됐죠? 자, 니은도 맞고요. 자, 디귿번에 D의 중심부에서는, 자, 백색외성, 백색외성, 핵융합 반응 안 일어나지. 그죠? 안 일어납니다. 됐죠? 여기서는 이제 주계열성하고 적색거성, 초거성이 어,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거지. 될까? 리을번에 H는 중심부가 팽창해서, 요거 팽창이니? 아니지? 수축이죠? 수축. 그죠? 수축이죠? 그죠? 수축. 또 더 수축하면 질량이 더 큰 별은 블랙홀까지. 그죠? 될까요? 어, 틀린 거지? 될까? 자, 쌤이 좀 전에 이거 안 일어난다 해놓고선 X를 했네? 안 일어난 거 맞는 거죠. 그죠? 될까? 됐죠? 자, 따라서 한영고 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이십삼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이 맞습니다.